남동구청역 피해자와 합의 절차. 사건 발생 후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를 이루기 위한 첫 단계는 신속하게 사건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피해자의 입장과 피해 규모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합의 과정에서는 피해자의 감정과 요구사항을 존중하며 무리한 요구를 피하고 서로의 입장에서 타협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와의 소통은 진지하고 예의 바르게 진행되어야 하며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선에서 협상을 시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합의 과정에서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는 피해자와의 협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문제를 사전에 예방하고 합의 내용이 법적으로 유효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협상의 진행 상황에 따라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고 합의서에 포함될 내용을 정확하게 명시해야 합니다. 모든 내용이 양측에게 공정하고 투명하게 전달되어야 하며 최종 합의가 이루어진 후에는 서면으로 합의서를 작성하여 서로 서명하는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를 통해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분쟁을 예방하고 사건을 원만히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